뭐냐면, 자, 복음에는 기본적으로 이게 담겨 있는 겁니다. 사람이 죄인이잖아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깊게 맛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가려면 갈수록 더 드러나는 게 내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가 드러나는. 솔직히 남한테는 얘기 못하겠고, 내 안에 그 새까만 그 얼굴이 막 이렇게 나만 이렇게 증인이잖아요. 똑바로. 주님을 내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깨닫게 됐던 게 뭐였냐면, 절망이었어. 뭐에 대한 절망? 하나님에 대한 절망은 아니지만 나 자신에 대한 끔찍한 절망이었어. 내가 절망 가운데 주님의 복음에 붙잡고 있으면 깊어진 게 뭔지 아세요? 절망은 깊어지지만 이분의 사랑과 이 자비로우심과 긍휼이 막 심령 가운데 깊이 깊게 새겨지더라고요. 지식이 아니라. 시험 들을까봐 솔직히 막 적나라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예수님 믿고 어마어마하게 넘어집니다. 넘어졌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이제 상상 초월할 정도로 나는 정말 주님 사랑하는데 막 주님 너무 사랑하고 싶은데 막 이게 가끔 학자 한번 나오면 막 미치게 시편 51편 달고 살았어요. 몇 개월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존재가 막 미치겠는 거예요, 존재가. 근데 그때마다 절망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난 진짜 하나님 기쁘게 할 수 없는 존재고 내 존재가 어떻게든 주님을 어떻게든 떠나고 싶고 어떻게든 죄 부리고 싶고 어떻게든 세상 살아가고 싶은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은 내가 실제인데 이 다 부딪히는 거예요. 그때마다 넘어지면 상상 못할 이런 일로 넘어지면 나 막 죽고 싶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사랑한 건 사실이고 이렇게 사랑받은 건 사실인데 내가 왜 이랬을까? 미쳤나 진짜. 그럼 주님이 말씀 이거였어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아멘.
나는 너의 허물을 나를 위해서 도말하는 자다. 나를 위해서 너의 허물을 내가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아멘.
너희 빽빽한 너희 그 죄악들 내가 다 도말한다.
아멘.
나를 위해서. 그러면 이 비참한 꼴에 있는데 바로 이 직전에 비참한 꼴을 떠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 사랑에 매여갖고 다시는 가는 거예요. 내 자격, 나는 좀 그전만 해도 나는 좀 착하게 살면 돼. 이게 아니었던 거예요. 갈수록 갈수록 시편 51편 달고 살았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모든 죄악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으며 죄에 대해 뼈저리게 정말 겪게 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다 있으셨을 줄로 압니다. 25년 동안 제가 25살 때 예수를 만났거든요. 25년 동안 제가 이 창조주 되신 이분께 정말 불만을 갖고 까불고 여쭤봤던 게 딱 한 가지였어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 왜 나를 만들어서, 왜 사람을 만들어서, 속에 죄성이 뭐고 이거 다 있는데 왜 우리를 만들어서 왜 살게 해야 됩니까? 인생 이거 솔직히 어렸을 때부터 이제 속 넓어갖고 이 목적도 모르겠고 왜 살는지 궁금했어요. 막 따졌어요. 열받았어요. 가난은 왜 있고 뭐 이 병신들은 왜 태어나고 이런 거 있지. 몸이 병신인 사람 비하는 말이 아니라 왜 태어났고 이 억울하게 죽는 사람은 뭐고 열받은 거예요. 계속. 왜 우리를 만들었냐? 내가 왜 살아야 되냐? 25년 동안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왜냐면 사람한테 물어보면 답이 안 나오니까요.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어른들도 몰라요. 괜히 얘기 꺼내지 말래요. 술맛 떨어진다고. 주로 술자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났더니요. 저는 좀 다른 분들에 비하면 약간 짧았더라고요. 25년 동안 제가 왜 태어난지 몰랐는데 이거를 깨달으려고 태어났더라고요. 내가 예수님 없이는 얼마나 하나님께 한순간도 쓸 수 없는 죄인인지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려고 깨달은 줄 알고 너무 신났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게 내 존재 목적이구나. 신났는데 사랑을 이제 하려고 이제 시작이 됐는데 계속 넘어지니까 더 미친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 십자가의 의미는 깊게 깊게 새겨졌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 육성을 한 번 딱 들은 적이 있어요. 육성을. 뭐 육성을 듣던 뭐 내적 감동을 듣던 똑같은 건데 그때 신기했으니까. 언제인 줄 아세요? 상상 초월한 죄악 가운데 넘어졌을 때입니다. 그 직전에 나 막 완전 미쳤다. 죽여달라고 난리 쳤어요. 나한테 죄 있는 막. 나 하나님이 귀에다 대고 뭘 하시냐면 이러는 거예요. 이제 깜짝 놀랐어요. 바닥 일어나라. 내가 그래서 내 아들을 너에게 준 거 아니냐. 내 아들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막 엉엉 우는데도 그냥 그 사람 때문에 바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내 자격은 조금도 없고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수님의 의가 아니면 난 한순간을 섰다는 게 뼈저리게 느껴지면서 계속 쓰게 된 거예요. 하나님 하신 말씀은 똑같았습니다. 내 아들 피값이면 다 됐다. 이거 하나면 내가 다 죽었다.
아멘.
헛되이 하지 마라. 헛되이 하지 마라.